추미애의 날카로운 질문에 천대엽이 얼어붙었다는데.
그레이스라는 술집 들어보셨나요? 고급 룸살롱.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언론 보도를 통해서도 들어보신 적 없습니까?
언론에서 본 게 그 이름이었는 것 같긴 합니다.
샤르망이라고 아십니까? 샤르망도 술집 이름인데 들어보셨습니까? 그레이스는 라임 사건에 처음에 편지를 썼습니다. 본인이 굉장히 어떤 사건에 연루돼서 엮여 있고 자기는 주범이 아니라는, 억울하다는 그런 취지였고요. 본격적으로 수사되기 전에 앞으로 이들이 수사검사가 될 것이다. 잘 접대를 해라 라고 해서 김봉현이 주로 그 집은 술 한 상의 기본 세트 값이 1,000만 원인데요. 그런 집에 이모 변호사가 소개한 나모 검사 등 접대를 한 것이죠. 그래서 그게 나중에 쪼개기 기소로 유명해진 거죠.
예.
기억하시죠? 바로 그 업주가 샤르망이라는 고급 룸살롱을 운영을 했어요. 아시죠?
예.
그러면 지귀연 판사가 술을 마신 곳이 어느 곳인가요?
제가 지금 금방 생각이 잘 안 나서 그렇습니다.
바로 그 샤르망입니다.
예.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세상을 바로잡아주세요.